그냥 없었어요. <laughs> 재주세요 이러고 이렇게 엎드려서도 자고 옆으로 자고.
음.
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수술하러 온 꾸미입니다. 저는 가슴 수술이랑 이중턱 지방흡입 하러 왔어요.
음.
항상 콤플렉스였고 그래서 항상 이렇게 가슴이 없어서 등이 이렇게 굽어진 것 같아요. 너무 움츠리고 다니니까 아, 내가 가슴만 있었으면 좀 더 예쁜 옷을 입을 수 있었을 텐데.
어. 어, 그치.
네, 하관이 짧거든요. 그래서 여기가 점점 처지더라고요. 저도 패턴을 모르겠는 게 날마다 다르더라고요.
본인도 모르게 계속 없었다 있었다 하는구나.
네, 저희는 한 달 차 셀프캠으로 다시 만날게요. 안녕. 안녕하세요. 뾰티비에서 촬영하게 된 꾸미입니다. 아직 삼 일차라서 붕대를 풀지 못했지만 지금 육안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만족한 상태이고 얼굴도 붓기가 거의 빠져서 어, 만족하고 있습니다. 통증은 일, 이 일차보다는 확실히 좋아진 게 느껴지고요. 이틀 정도 더 있으면은 완전히 회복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주차가 되었고요. 어, 얼굴 같은 경우에는 붓기랑 통증이 아예 없는 상태이고 가슴은 붓기는 진짜 많이 빠졌고 통증은 아직 일어날 때랑 누울 때, 잘 때 이럴 때 조금 있는 편이에요. 그래도 일상생활은 이렇게 무리 없이 다 가능합니다. 한 달 차가 되었고요. 가슴은 어, 통증이나 붓기는 일주일 차쯤 되니까 그냥 혼자서 누웠다 일어날 수 있는 정도가 됐고 잔잔한 통증이나 붓기는 한 삼 주차까지 갔던 것 같아요. 한 달 차인 지금은 너무너무 만족을 하고 있고요. 이중턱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하관이 짧은 편이라서 그렇게 드라마틱한 효과는 못 봤지만 그래도 스스로는 굉장히 만족 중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뾰에서 촬영했던 꾸미입니다. 저는 수술한 지 이 개월 차 되었습니다. 뾰아.
꾸미님 어디 수술하셨었죠 그때?
가슴 성형이랑 이중턱 지방흡입 했었어요.
부모님이나 뭐 가족분들은 뭐라고 하셨어요?
부모님은 걱정 되게 많이 하셨는데 차라리 한 게 잘 됐다고 하셨고 왜 이제 했냐고 <laughs> 너무 잘했다면서 자기도 하고 싶다면서.
음. 친구들 반응은?
짜잔!
그때 가슴 수술을 왜 결심하게 되었는지 계기가 어떻게 됐었죠?
가슴이 너무 없었기도 했고 이게 십 년 동안 너무 컴플렉스여가지고 더 나이 들기 전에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수술 결심을 했습니다.
가슴 수술을 되게 오래 고민했다고 했어요. 이렇게 하고 나니까 좀 어때요?
예전에 내가 후회된다? 스무 살 때 할걸. <laughs> 아파도 견딜만 해서 네, 잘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.
처음 가져본 가슴에 감격을 좀 받으셨어요? 어때요?
지금도 막 저 혼자 만지고 신기해가지고 막 그러고 있어요, 집에서 <laughs> 혼자서.
그치. 처음 생긴 거다 보니까.
네.
그때 아예 사이즈가 없었었나요? 아, 그때 건전지 얘기했었다.
<laughs> 건전지였어요.
아, 맞아, 맞아.
<laughs>
그러면 지금 사이즈는 어떻게 변화가 됐어요?
지금은 full C컵이 돼가지고 네, C컵은 그냥 아무거나 다 맞더라고요.
어... 보형물하고 사이즈는 어떻게 돼요?
보형물은 에빈 썼고 사이즈는 삼백삼십 씨씨 들어갔어요.
우리 수술 전에 뭔가 브라렛 위주로 입었다고 대답을 했었어요.
네.
그쵸? 근데 지금은 좀 어떤 종류의 속옷을 입는 것 같아요?
일반 브래지어를 입는데도 불편한 게 없더라고요.
음.
예전에는 이게 올라가고 막 내려가고 진짜 옆으로 가고 막 이랬거든요. <laughs> 네, 돌아가요.
돌아간다 그러던데.
지금은 이제 안착이 돼가지고 안 돌아가더라고요. 그래서 음,
근데 모양은 좀 어때요? 마음에 들어요?
모양이 너무 잘 나와서 제가 사우나를 하루에 한 번씩 가거든요. <laughs> 근데 진짜 다 쳐다봐요, 저 이렇게.
와, 대박이다.
네.
거의 이효리인데?
너무 부담스럽기도 하고 그런데 이제 자신감 넘치게 가죠. 컷.
가슴 사이즈가 커지고 나서 일상생활의 변화도 되게 컸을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어때요, 좀 요즘?
옷을 살 때 원래 펑퍼짐하고 루즈한 핏을 선호했는데 지금 눈에도 안 들어오더라고요. 그냥 어? 저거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가서 이런 옷 사고 에, 손바닥만한 거, 유아용 이런 거.
아, 손바닥만 한 거? 강아지 옷 같은 거?
에, 맞아요. <laughs> 강아지 옷 사가지고 입고.
어.
<laughs>
절개 어디로 하셨었죠?
아, 겨드랑이로 했어요.
아, 겨드랑이.
네.
근데 그때 들어보기로는 첫날에 되게 많이 아팠다고 했는데 어, 어디가 어떻게 아팠던 거예요?
아, 네. 내가 왜 했지 이걸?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이런 걸 했지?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아파가지고 다시 돌아가고 싶었어요.
어머, 그 정도였구나.
전날로. 네.
어떤 식의 아픔이에요? 좀 표현해 줄 수 있어요?
말로 표현을 못할, 불가능해요.
표현이 불가능해?
처음 느껴보는 아픔이었어요.
아, 너무 힘들었겠다.
네.
근데 겨드랑이 움직이는 건 좀 어땠어요?
한, 한 달 넘게까지 잘 안 됐던 것 같아요.
어, 아팠어요, 그럴 때?
네, 아팠어요. 잘 안 올라갔어요.
언제쯤부터 아, 이제 괜찮아졌다라고 생각을 했어요?
삼 주 차부터 괜찮아진 걸 느꼈는데 그때도 아프긴 했었어요.
어. 아, 근데 그 정도 삼 주차 때부터의 고통은 그냥 약간 미미한 정도?
네. 네, 미미한 정.
근데 또 나아지면 사람이 까먹는다?
아, 맞아.
그쵸?
까, 지금 까먹었어요.
아, 지금은 부귀영화를 누렸어.
모르겠어요, 저는. <laughs> 지금 누려가지고.
<laughs> 햇 겨드랑이에 절개한 흉터는 좀 어때요?
흉터는 아직 좀 빨갛게 남아있는 상태인데 계속 남아있을 것 같진 않고 첫 주차 때부터 지금까지 되게 많이 흐려졌거든요. 네, 그래서 없어질 것 같아요.
음.
근데 주름을 따라서 절개를 하시더라고요.
어.
그래서 살짝 요 정도만 들면 티가 안 나요.
그치, 근데 누가 돋보기 들고 와서 볼 정도 아니니까.
네, 맞아요.
그치?
<laughs>
<laughs> 가슴 수술 후에 보통 마사지 같은 거를 본인이 하라고 하잖아요. 어떻게 좀 해주셨어요?
어, 한 달 차 내원했을 때 보정브라를 풀고 이제 봤는데 마사지를 할 필요가 없다고 하셔가지고 안 했어요.
마사지를 안 할 정도로 가슴 모양이 되게 잘 잡혀 있었다는 거잖아.
네네.
처음에 그렇게 아팠던 이유가 있네.
네.
자기가 알아서 자리를 찾았네.
네. <laughs>
잠깐만요. 제가 알아서 할게요.
예.
그때 일 탄에서 수술 전에는 뭔가 가슴이 없어서 웅크리고 다니고 약간 굽어져 있는 자세를 많이 해가지고 많이 안 좋다고 했었잖아요.
네. 네. 네네.
지금은 좀 어때요? 어깨를 좀 펴고 다니시나요?
이십사 년 동안 그러고 살아가지고 적응은 안 되는데 피려고 노력은 하고 있어요. 필 수 있으니까 이제.
어.
이렇게, 이렇게.
체중이 많이 나가는 편이 아니었잖아요.
네.
근데 왜 지방흡입을 선택하게 된 거죠?
작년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그런지 노화가 오더라고요. <laughs> 갑자기 얼굴 살이 살짝 처지고 밑에 턱이 내려오더라고요. 그래서 지방흡입을 하려고 마음을 먹고 딱 갔는데 조금 처짐도 있고 지방흡입할 부분도 있다 하셔서 근데 그렇게 큰 드라마틱한 효과는 없을 거다라고 하셨는데 지금 너무 그래도 만족 중이에요. 없어져서.
보여줄래요? 되게 미미할 줄 알았는데 효과 잘 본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지방흡입하고 조금 셀카 많이 찍었어요?
특히 남이 찍어줄 때 이렇게 옆으로 돌리면 여기 이상한 뭐가 나와 있었는데 지금 없더라고요.
전체적인 수술을 하고 나서 좀 아파하셨잖아요.
네.
어떻게 참으셨는지, 또 뭐 본인만의 수술 후 관리법이 있는지.
그냥 쉬어야 돼요, 집에서 하루 종일.
음,
뭐 하려고 하면 안 되고 <laughs> 그냥 집에서 쉬고 밥 먹고 잘 챙겨 먹고 그래야 되는 것 같아요.
어, 계속 요양을 해야 되는구나.
네.
가슴 수술 후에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크기가 되게 많이 커졌잖아요. 그래서 속옷 사러 갈 때 되게 뿌듯하고 기쁘고 신나고 막 <laughs> 룰루랄라 가가지고 자신감이 생긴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근데 가슴 전체적인 수술 만족도를 십 점 만점 몇 점으로 딱.
십 점 만점에 십 점.
좋아요.
<laughs>
진짜 노잼복 같아.
인터뷰는 여기까지였고요. 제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뷰앱에서 꾸미꾸미를 검색해주세요. 안녕. 십 점 만점 십 점.